안녕하세요, 호주유학클럽 여러분, 칼법무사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한 달간 저희 호주유학클럽으로 호주 전역에 계신 많은 학생분들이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저희한테 문의 주신 내용이 있어서 이 내용을 한번 영상으로 정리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저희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호주유학클럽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네이버 카페예요. 아주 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편하게 이제 질문을 올려주신 내용이라서 제가 이 내용을 가지고 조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요 질문 내용은 뭐 저희 호주유학클럽 카페를 자주 들어오시는 분들이라면 보신 내용일 수도 있는데, 이 질문의 내용이 뭐냐면은 ENS subclass 186 영주비자, 이건 스폰서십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영주비자죠. 그 ENS 186 비자 Direct Entry Stream으로 진행을 할 경우 이 3년의 풀타임 경력과 Skills Assessment, 기술 심사 결과가 있어야 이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민성 웹사이트를 살펴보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서 제가 문의를 드립니다라고 이제 올라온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어디에 나와 있냐 하면 이민성 웹사이트 들어가시면 자, 186 subclass 186 비자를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그냥 구글에다가 subclass 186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제 이민성 웹사이트가 가장 먼저 뜨는데, 여기에서 이 세 가지 stream이 있죠. 이 중에서 Direct Entry Stream으로 들어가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어떠한 내용들이 요청이 되는가, 비자를 신청할 때 이런 내용을 살펴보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Have a positive skills assessment, 기술 심사를 통과한 증빙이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인데, 여기에 Skills Assessment를 딱 클릭을 해보면 이민성 웹사이트에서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살펴볼 것은 Employer Sponsored Visa 디테일을 딱 누르면요, 요 저희가 Employer Nomination Scheme, 이게 ENS 약자를 풀어 쓴 거죠. 자, subclass 186. 요 맨 마지막에 보시면 자, You must also have been employed in the occupation full-time for at least 3 years. 이게 3년 풀타임 경력을 요청하는 내용이죠. 네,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A skills assessment obtained for A temporary graduate visa subclass 485 is not a valid skills assessment for the subclass 186 visa 라고 되어 있어요. 요 내용이 지금 학생들 사이에서 많이 혼란을 일으키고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내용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하자 하면, 자, 485 비자를 위해서 사용된 skills assessment는 186 ENS 비자에 사용할 수 있는 그 skills assessment라고 볼 수 없다라는 내용인데, 이 혼란을 갖고 오는 게 이 JOB Ready 프로그램이라는 기술심사 있죠. 보통 일반적으로 trade 직종에 관련한 학업을 마치신 분들이 485 졸업생 임시 비자 기간 동안 12개월에 걸쳐서 진행하는 실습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1년에 걸친 이 실습 시험을 마치게 되면 이제 JRP, Job Ready 프로그램이 통과가 됐다라고 하는데, 자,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 485 비자의 stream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들을 준비를 하면서 485 비자에는 두 가지 서로 다른 stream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는 Graduate Work Stream이라는 stream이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Post Study Work이라는 stream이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는 쉽게 말해서 Graduate Work Stream 같은 경우는요, trade 직종에 관련된 학업을 호주에서 마친 학생들이 지원을 할 수 있는 stream이고요. Post Study Work Stream은 호주 내에서 학사 이상의 학업을 마친 학생들이 신청할 수 있는 비자예요. 뭐 물론 이제 다른 영상에서 이게 뭐 직종에 대한 관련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여기서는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고 일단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살펴봐야 될 차이점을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Graduate Work Stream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학업을 마치고 나서 본인이 학업을 한 관련 직종에 대한 기술 심사를 관장하는 기관한테서 기술 심사를 신청한 결과를 가지고 비자를 신청하고 이 기술 심사 결과가 positive하게 나와야, 통과가 돼야 이 증서를 가지고 이민성에 업데이트를 해서 비자를 grant를 받게 돼요. 반면에 Post Study Work 같은 경우는 기술 심사에 대한 증빙이 요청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 발생을 하냐? 학사 이상의 학업을 했다 하더라도 2011년 11월 5일 이전에 호주 학생 비자를 가지고 호주에서 공부를 한 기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아무리 학사 이상의 학업을 마쳤다 하더라도 Post Study Work Stream으로 비자를 신청하시는 게 불가능해요. 그랬을 때 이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옵션은 뭐냐면은 전공한 그 학업에 관련된 직종을 nominate하고 그 직종에 대한 기술 심사를 관장하는 기관에 기술 심사를 신청 또는 통과한 결과를 함께 제출을 함으로써 Graduate Work Stream을 통해서 비자를 신청하시게 되거든요. 여기서 오는 차이점 때문에 지금 이런 논란이 조금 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IT 직종을 한번 살펴볼게요.
IT 직종은요, 특이하게 학사 이상의 학업을 했다 하더라도 학업을 마치고 1년간 유급 실습을 하던가 아니면은 Professional Year Program을 마쳐야 기술심사가 통과가 돼요. 그럼 여기서 이 학생은 어떤 문제점이 생기게 될까요? 이 학생은 2011년 11월 5일 이전에 호주 학생 비자를 가지고 호주에서 공부를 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Post Study Work Stream은 신청이 불가능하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유일하게 신청을 할 수 있는 옵션은 Graduate Work Stream인데 여기는 기술 심사를 신청을 한 결과를 가지고 신청을 하고 기술 심사를 통과한 증빙이 돼야 결과적으로 485 비자 grant가 되거든요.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IT 직종은 학업 이후에 1년간의 유급 경력을 하던가 아니면은 Professional Year Program을 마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비자 신청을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1년간 Professional Year 혹은 유급 경력을 쌓나요? 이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자, IT 관련 직종을 기술 심사를 관장하는 ACS라는 기관의 Migration Skills Assessment 항목을 들어와 보면은요. 요 밑으로 쭉 내려가면 이제 간단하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사실 비용에 대한 안내긴 한데 여기에 Application Type이 거기 보시면 Temporary Graduate 485 Skills Assessment라는 기술심사가 있죠. 이거는 임시로 원래 Full Skills Assessment는 학업을 마친 이후에 1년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임시로 학업 증빙만 가지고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를 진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2011년 11월 5일 이전에 학업을 해서 Post Study Work Stream으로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지 못하는 그러한 학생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 결과를 주는 거고 이 결과를 가지고 Graduate Work Stream으로 485 비자의 grant를 받아서 그 졸업생 비자 기간 동안 1년의 유급 경력 혹은 Professional Year Program을 마침으로써 Full Skills Assessment를 통과할 수 있게끔 해주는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 186 비자에서 말하는 A skills assessment obtained for temporary visa is not a valid skills assessment for the subclass 186 visa. 여기서 말하는 valid하지 않은, 효력이 없는, 그러니까 적합하지 않은 그 skills assessment가 여기에 나온 임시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를 지칭하기 위해서 설명을 해놓은 내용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JOB Ready 프로그램을 한번 볼게요. 이 JOB Ready 프로그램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12개월에 걸쳐서 진행하는 실습 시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JOB Ready 프로그램은 4개의 단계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1단계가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 흔히 줄여서 PSA, 그리고 2단계가 Job Ready Employment, JRE, Job Ready Workplace Assessment, JRWA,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Job Ready Final Assessment, JRFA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런데 아까 전에 제가 trade 직종에 관련된 학업을 하신 분들이 이 기술 심사를 신청한 증빙을 가지고 비자를 신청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기술 심사를 통과를 해야 485 비자 grant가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4단계로 나눠져 있죠. 졸업생 임시 비자를 grant 받기 위해서 제출해야 되는 내용은 이 PSA 1단계를 통과했다라는 결과지가 나오면 485 비자가 grant가 되고 485 비자 grant 되면 이 나머지 단계를 졸업생 임시 비자 기간 동안 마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Skills Assessment Obtained for 라고 했죠. For 485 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 얻은 Skills Assessment는 not a valid skills assessment for 186 visa. 네, 요 내용이 제가 해석을 하기로는 요 특정한 1단계 PSA만을 지칭을 한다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자, 이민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민법을 보면은요. 자, 이게 그 186 ENS 비자의 Direct Entry Stream에 대한 조건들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자, 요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요. 자, 요 186234 요 부분이 이제 그 기술 심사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자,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볼게요. All of the following apply 돼 있죠. 그래서 an assessing authority specified by the minister in an instrument in writing for this subclass, as the assessing authority for the occupation has assessed the applicant's skills as suitable for the occupation. 자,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이 assessing authority, 그 기술 심사를 관장하는 기관, 그 직종에 대한 기술 심사를 관장하는 기관이 비자 신청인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그 직종에 종사하기 위해서 적합하다라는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이게 어디 나와 있냐? Specified by the minister in an instrument in writing. 자, 이민성 장관이 instrument에 표시해 놓은 기술심사 기관에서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요게 원래 저희가 그 법무사들이 보통 들어가서 보는 그 이민법 legend라는 곳에 가면은 요게 하이퍼링크가 달려서 요 instrument가 뭔지를 바로 연결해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띄워놨는데 이 instrument가 그 아까 그 하이퍼링크 요 instrument를 누르면 올 수 있는 그 instrument예요. 자, 보시면 요 앞에 내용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가서 보면은 요 테이블을 보시면 각 직종에 대한 기술 심사 기관을 이렇게 나타났어요. 자, column 1이 occupation이고 column 3가 assessing authority예요. 그러니까 요 직종에 대한 기술심사 기관은 요것이다 라고 나타내는 건데, 자, 우리 TRA를 찾아서 내려가 볼게요. 자, 가장 뭐 TRA 직종 제 대표적인 직종이라고 할 수 있는 셰프를 보면은, 자, 셰프 직종에 대한 기술심사 기관은 TRA다. 그런데 여기에 어떠한 특정한 기술심사를 받아라라는 내용은 없죠. 네, 단지 TRA가 assess하면 된다라고 표시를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석을 하기로는 여기에 뭐 TRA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skills assessment 종류가 있는데 이 JRP는 호주에서 학업을 마친 학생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가는 기술심사 루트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한 요 186 그 skills assessment detail에 나와 있는 A skills assessment obtained for a temporary graduate visa는 요 JOB Ready 프로그램의 일부분인 이 PSA를 지칭하는 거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민법 내에서도 특별히 specific하게 어떠한 skills assessment는 우리가 인정을 하지 않는다 혹은 인정을 한다라고 이제 명확하게 안내를 하고 있지 않고 TRA에서 셰프는 TRA에서 기술심사를 받는다 라고 돼 있는 부분을 확인을 했을 때 JRP가 안 된다라는 내용을 입증할 만한 내용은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요 보여드렸던 요 ACS에서 제공하고 있는 요 임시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와 같은 논리로 해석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JRP가 이 186 Direct Entry stream으로 지원을 하는데 사용되는 기술심사로서 부적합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진 않아요. 네, 그래서 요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질문이 들어와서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찾아보고 나름대로 뭐 연구도 좀 해보고 했는데 뭐 혹시나 제가 이제 미스하는 부분이 있을까 싶어서 이제 이민 법무사 또는 이제 이민 전문 변호사님들이 이제 모여서 어떤 케이스를 가지고 좀 논의를 하고 이런 포럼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제가 쭉 리서치를 해본 바 많은 분들이 JRP를 186 Direct Entry stream으로 지원하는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뭐 사용을 못할 것이 없다 라는 이제 의견을 갖고 계신 걸로 또 확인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제 나름대로의 어떤 해석을 바탕으로 봤을 때 JRP가 안 된다는 내용은 사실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JRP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약간 뭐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또 약간 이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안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들으셨다라고 하면은 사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안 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제 이제 뭐 저 나름대로의 어떤 스스로의 리서치와 뭐 공부를 통해서 이제 얻어낸 결론인데, 뭐 사실 좀 답답하기는 저도 매한가지예요. 왜냐하면은 이민법에서 명확하게 우리가 이 기술심사, 이 기술심사 혹은 저 기술심사 이렇게 딱딱 아주 straightforward하게 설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논란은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저도 보입니다. 물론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는 법무사님이나 이민 변호사님이랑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논의를 해보셔야 되겠지만 뭐 제 의견으로는 뭐 문제가 될 건 없다라고 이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이거는 무조건 맞습니다, 혹은 틀립니다 하고 이제 막 딱 칼같이 답을 제가 드릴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바라보는 시각은 이렇습니다라는 이제 의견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요 부분이 뭐 clear하게 이해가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아니면 아직도 좀 미심쩍은 분들이 계실 텐데 요 주어진 내용을 잘 한번 보세요. 제가 만약에 이 JRP가 안 된다라고 이제 해석이 되려면 요게 사실 제가 봤을 때 for를 쓰지 않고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skills assessment obtained during 혹은 while 뭐 이러한 내용을 써서 졸업생 임시 비자 기간 동안 얻었다는 걸 좀 더 명확하게 표시하지 않았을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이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 졸업생 임시 비자를 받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거쳐야 하는 좀 특수한 상황에 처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공되는 이 Provisional Skills Assessment와 같은 맥락에서 이러한 내용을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요 JOB READY 프로그램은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1단계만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인다 라는 게 이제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모호한 내용을 이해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됐길 바라겠고요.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아무래도 이제 학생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이민법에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를 보시는 건 아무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상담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저는 사실 항상 뭐 드리는 말씀이지만 혼자 고민하고 혼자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수많은 정보들, 뭐 부정확할 수도 있고 정확할 수도 있고 그거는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민법을 디테일하게 들여다보고 본인의 상황에 좀 더 적합한 조언을 주실 수 있는 이민 법무사님이나 이민 변호사님들을 만나서 직접 개인의 케이스를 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좀 짧은 느낌? 제 스스로는 굉장히 짧은 느낌이었는데 조금 벌써 한 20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좀 도움이 됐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민법이 clear해졌으면 하는 마음이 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